안녕하세요. 노은솔입니다. 어, 요즘은 현대적인 미를 완성하는데 몇 가지 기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똑한 코, 또 또렷한 눈매, 세 번째로는 뭐 완벽한 치아, 이 모든 것들도 다 중요하겠지만요. 이 모든 것들을 담아내는 얼굴의 윤곽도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오늘은 그래서 얼굴의 윤곽 성형수술을 잘해주는 성형외과, 오인 성형외과에 찾아왔습니다. 이곳은 귀, 뒤 사각턱 수술을 통해서 주말에 수술하고 월요일날 바로 출근까지 해줄 수 있게 하는 아주 특별한 성형수술의 비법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볼게요. 네, 오인 성형외과의 위성윤 원장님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제가 이곳에 오기 전에요, 좀 검색창에 검색을 해봤더니 연관 검색어로 귀 뒤 사각턱 수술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성형외과라고 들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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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오인 성형외과 어떤 곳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저희 오인성형외과는 한 삼십 년 전부터 저희 스승님께서 개원을 하셨는데 제가 구십구 년도에 물려받아서 주로 안면윤곽 수술을 전문적으로 시행하고 있는 병원입니다.
네. 네, 그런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곳이 안면윤곽, 특히 귀 뒤 사각턱 수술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이 수술이 어떤 건지 자세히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일반적으로 사각턱 수술이라고 그러면은 입안을 통해 가지고 수술을 하는 게 전통적인 방식인데요.
음.
어떻게 하면 붓기를 줄일 수 있을까 하고 생각을 하다가 이천이 년도부터 제가 귀 뒤로 어, 처음으로 시행을 해, 해서, 어, 좋은 결과를 보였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부터는 계속 그런 식으로 귀 뒤로 하고 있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귀 뒤로 하게 되면 아무래도 입안은 전혀 건드리질 않기 때문에 주로 사각턱 수술 후에 붓는 부위가 입 주변이 되게, 되거든요. 입안으로 하게 되면.
음, 네.
그래서 입안을 아예 전혀 건드리질 않으니까 상처도 없고, 그다음에 입 주변이 멀쩡하고, 물론 귀 주변은 붓습니다 좀. 그래서 근데 그 붓기가 치과에서 뭐 사랑니 좀 잘못 뽑으면 약간 부, 부었을 때 그 정도의 붓기니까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머리로 귀 주변을 가리게 되면, 예, 주말에 수술하고 월요일에 출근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일상생활 붓기가 빠르다, 그런 게 장점이 되겠습니다.
네.
네, 주말에 수술을 해서 그 다음 주에는 바로 일상생활로의 복귀가 가능하다는 말씀 들어보니까요. 야, 이게 정말 사각턱 수술이 맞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그런데 요즘 매스컴에서 보면 이 턱 수술 잘못해서 부작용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잖아요. 오인성형외과에서 하고 있는 귀 뒤 사각턱 수술은 부작용이 없나요?
예, 사람이 하는 수술을 해서 뭐 부작용이 전혀 없는 뭐 백 퍼센트 그런 거는 그런 방법은 없겠죠.
네.
뭐 근데 일반적으로 좀 알려져 있, 있다시피 입안절개 사각턱에서는 간혹 가다가 뭐 그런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뭐 심각한 혈종으로 인해서 뭐 기도를 압박한다든지 뭐 그런 것들.
네.
근데 그게 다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시야가 나빠서 일어나는 현상들이거든요.
아, 네.
음, 그런데 이제 귀 뒤로 접근을 하게 되면은 바로 직시야에서 이 사각턱 부위를 갖다가 최단거리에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뻔히 눈으로 보고 하는데 그거를 웬만큼 아주 초보적인 의사 아니면은 웬만큼 경험이 있다 그러면은 그런 심각한 그 혈종이라든지 그런 건 있을 수가 없단 말이죠.
네. 아, 음. 어, 네.
물론 이 방법도 뭐 어느 정도 한 백 명 하면 두세 명 꼴에서 약간의 뭐 혈종이 차가지고 한 일주일 정도 통원 치료가 필요한다든지 그런 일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음.
그렇지만은, 어, 어떤 환자한테 공포심을 일으킬 정도의 그런 심각한 부작용 그런 거는 있을 수가 없단 말이죠. 네.
네, 부작용 걱정도 별로 없는 오인성형외과의 귀 뒤 사각턱 수술. 그렇다면 이 수술하고 났을 때 어떻게 경과가 진행되는지에 대해서도 좀 설명해 주세요.
예, 일반적으로 입안으로 하든 귀 뒤로 하든 그 뼈 수술에 있어서는 통증이 없는 겁니다.
음.
뼈 자체에는 그런 통각신경이 없기 때문에요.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연부 조직에 이제 그 통증을 느끼는 신경이기 때문에 어떤 혈종이 많이 찬다든지 그러면 팽창해가지고 그래서 뻐근한 뭐 그런 정도의 통증을 느낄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아무튼 건드리지 않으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지를 않기 때문에 일단 입안절개에 비해서 귀 뒤로 하는 경우에는 입 주변이 멀쩡하고요.
음.
그래서 한 삼 일 정도 귀 주변에 압박 거즈를 붙입니다. 뭐 붕대를 칭칭 감는, 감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한 다음에, 그래서 예를 들어서 금요일 날 하게 되면 월요일 날 오전에 병원에 올 필요 없이 집에서 어, 머리 감고 샤워하면서 그거를 스스로 본인이 띠, 띄고 머리를 내리고 출근을 하게 되는데, 물론 귀 주변이 전혀 멀쩡하지는 않고, 어, 예를 들어서 쉽게 설명하자면은 뭐 치과에서 치과 선생님이 뭐 사랑니를 뽑아도 좀 많이 있을 수도 있고 적게 있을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사랑니 뺐을 때 어느 정도 분, 붙는 그 정도의 붓기가 귀 주변의 사각턱 부위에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음. 네. 어. 어. 네. 네. 아.
그래서 그거를 가리고 이제 머리를 내리고 가리고 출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럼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남자분들 경-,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어쩔 수가 없겠죠. 그런데, 어, 주로 지금까지 쭉 그 사례에서 보면은 직장 사람들한테 아, 나 치과에서 뭐 어?
음.
사랑니 뺐다 그렇게 하고 다들 지나가셨다고 그러거든요.
네. 어,
물론 예외적으로 백 명에 한 두세 명꼴은 혈종이 조금씩 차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그런 경우도 있을 수는 있지만 그게 절대로 뭐 심각한 혈종이나 뭐 그런 건 절대로 아니고요.
음,
그래서 그렇게 출근을 하고 어, 한 일주일 정도는 좀 부드러운 유동식을, 아무래도 씹는 힘이 약해지거든요. 그 씹는 근육들을 갖다 빼서 분리시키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유동식을 드시고 그 이후부터 이제 점점 점차 음식의 강도를 높, 높여가게 됩니다.
네. 어, 음,
그래도 아무튼 입안에 아무런 상처가 없기 때문에 뭐 좀 음식의 강도를 갖다가 약하게 해가지고 드시게 될지는 몰라도 좀 아무래도 더 편, 많이 편함을 느끼시겠죠.
음, 음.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한 열흘에서 이 주 사이에 귀 뒤에 실밥을 뽑게 됩니다. 그러면 뽑게 되면 일부러 거기를 갖다 젖혀서 보지 않는 이상 보이지가 않고요.
아,
그리고 나중에 두 달, 일반적으로 두 달 이후부터 상처가 이제 부드러워지기 시작하는데 그 상처가 부드러워지는 그 과정이 완전히 끝나게 되면 나중에는 일부러 귀를 젖히게 되더라도 이 귀하고 두개골이 만나는 그 부위에 절개선이 있기 때문에 전혀 찾아볼 수가 없게 되겠습니다.
네.
예.
네, 오늘 원장님과 함께 오인성형외과의 귀 뒤 사각턱 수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아무래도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 사각턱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좀 수술에 대해서도 심각하게 고려를 하실 것 같습니다. 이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어, 아무래도 뼈를 깎는 수술이니만큼 뭐 아무리 회복, 그러니까 붓기가 별로 적고 회복기가 빠르다 그러더라도 겁이 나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은 성형 기술의 발달로 이제 예전의 수술 기법하고는 많이 틀려졌으니까 어, 너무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 전문, 경험 많은 전문의하고 상담을 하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원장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제 오인성형외과를 찾아주신 환자분들을 만나보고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지금 제 옆에는 오인성형외과를 찾아주신 환자분이 앉아 계신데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굉장히 아름다운 여성분이신데.
감사합니다.
네, 오인성형외과 어떻게 오신 거예요?
아, 저는 여자들 잘 가는 다음 카페에서 사실 그 후기를 봤어요.
음, 음.
근데 너무 자연스럽게 됐고 또 수술 티도 하나도 안 나고 그래서 그래서 어느 병원인지 그분한테 좀 여쭤보고 이렇게 수소문하다가 홈페이지 찾아오고 그래서 오게 됐어요.
오, 네. 아, 어, 그러면 어떤 수술을 하시려고 오신 거예요?
예, 귀뒤 사각, 사각턱인데 이게 여기 자르고 예, <laughs> 그런 수술이요.
아, 그래요? 어, 귀 뒤쪽으로 한번 보면 이렇게 정말 사각턱이 살짝 보이는 것 같은데, 이 수술을 결심하게 된 계기는 어떤 거예요?
네.
원래 어렸을 때는 잘 몰랐는데 커서 보니까 좀 사각인 게 티가 나더라고요.
음. 아, 네.
그래서 보톡스도 맞고 그 교근 축소술도 알아봤는데 그게 일시적인 거고 결국 영구 효과는 없어서 예, 좀 영원히 <laughs> 턱을 좀 없애고자 <laughs> 그렇게 하게 됐어요.
음. 네네. 아. 아. 네, 그러면 이 귀 뒤 사각턱 수술을 받고 나서의 그 기대감도 굉장히 크시겠어요.
네, 우선은 성형이란 게 자기 만족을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예, 제 만족감 자체가 커질 것 같고 자신감 자체도 굉장히 높아질 것 같고요.
<laughs>
그래서 당당하게 이제 머리도 뒤로 넘기고 올려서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어제 오후에 수술을 받으시려고 저랑 인터뷰를 하셨던 분이 오늘 이렇게 또 수술을 다 마치시고 음. 경과가 좋아서 저랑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 어, 경과가 좋다고 원장님께서 말씀하시는데요. 많이 만족하시나요?
예, 아니 어제 수술했는데 붓기도 별로 없는 것 같고요. 잠도 되게 편안하게 잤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거 붕대 떼고 확인을 해보니까 수술 안 한 것 같이 그렇게 나왔더라고요. 예, 선, 턱선 되게 가지런하게 정리됐고 나머지 다 만족해요.
네, 수술이 너무 잘 돼서 정말 다행입니다. 근데 이제 수술하시고 나서 어제부터 오늘까지 이틀 동안 어, 이곳에 계셨는데요. 오인 성형외과 수술 외에도 만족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스태프분들이 하나부터 열까지 잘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제가 밤새 입원해 있었는데 같이 못 주무시고 자꾸 확인해주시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굉장히 감사했고, 그리고 원장님도 이렇게 <laughs> 예쁜 턱선 만들어줘서 굉장히 감사하고요.
오늘 저와 함께 만나본 오인 성형외과, 와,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상생활로의 회복도 빠르고 또 그만큼 안전성까지 입증된 이곳의 성형외과 수술, 아우, 너무나도 정말 대단했는데요. 앞으로도 오인 성형외과에서 안전한 성형수술 많이 받으시기 바라면서요. 지금까지 리포터 노은솔이었습니다.